국민의미래는 국민의힘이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대비하여 결성한 비례 위성정당입니다. 발표된 비례대표 총 서른다섯 명 중 여성 열여덟 명, 남성 열일곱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차 비례대표 명단 발표 이후 호남권 인사 홀대 논란이 불거졌고 이후 비례대표 순번 재조정이 되었습니다. 애초 십칠 번에 공천되었던 이시우 전 국무총리실 서기관이 과거 골프 접대 의혹으로 사 급 서기관에서 오 급 사무관으로 강등되었던 이력이 있어 공천 취소되었습니다. 이십사 번에 공천되었던 주기환 전 광주시당 위원장은 모당인 국민의힘 정강정책에 따른 호남 우선 추천이 반영되지 않음을 지적하면서 후보직을 사퇴하였습니다. 공천 배제되었던 조배숙 전 의원을 포함하여 열한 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총 열세 개의 순번이 교체되었고 특히 이십 번대에서 큰 변화를 보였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 번은 변호사 출신의 최보윤 후보입니다. 칠십팔 년생으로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인권경영위원과 법무부 인권정책자문단 자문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최보윤 후보는 의료사고로 지체장애 판정을 받은 뒤 장애인들의 법률 상담 및 구제 활동을 통해 사회적 약자의 권익 보호에 앞장서 왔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 번은 박충권 후보입니다. 팔십육 년생으로 현대제철 연구개발본부 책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박충권 후보는 김정은 국방종합대학에서 화학공학을 전공한 후 이천구 년 탈북하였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태영호 의원에 이어 탈북자 출신의 국회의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삼 번은 바이오 전문가 최수진 후보입니다. 육십팔 년생으로 한국공학대학교 특임교수를 맡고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대학원 이학박사입니다. 삼십 년 넘게 제약과 바이오 분야에 종사한 전문가로 대웅제약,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바이오피디, 산업통상자원 알앤디 전략기획단, 신산업엠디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화학에너지 전문기업 오씨아이 부사장을 거쳐 국내 최초 단백질 구조기업 파르노스바이오사이언스 대표이사에 재직 중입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사 번은 사격 황제 진종오 후보입니다. 칠십구 년생으로 이천이십사 강원동계 청소년올림픽 조직위원장을 역임하였고 국민체육진흥공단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진종오 후보는 이천팔 년 베이징, 이천십이 년 런던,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에서 삼 연패의 기록을 세운 스포츠 스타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엘리트 생활체육 이분법 정책이 체육계가 정체된 원인으로 지적하며 유연한 제도 운영을 통해 학생 선수에게 기회를 줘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행정 전문가로 한국 문화, 체육의 저변을 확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오 번은 육군소장 강선영 후보입니다. 육십육 년생으로 여군사관으로 임관하여 육군항공작전사령관을 역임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 창군 이래 최초의 여성 전투부대 사령관이자 여군 전투병과 최초의 소장 진급자입니다. 육군 준장 진급 당시 전투병에서 여군 최초로 임기제가 아닌 정상 장군으로 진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편 후 숙명여대 안보학 석좌교수로 부임하였으며 숙명여대가 여대로는 처음으로 알오티씨 설치를 인가받는 데에 기여하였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육 번은 외교 전문가 김건 후보입니다. 육십육 년생으로 외무고시 합격 이후 북핵협상 과장과 북미국 심의관, 북핵외교기획단장 등을 역임한 후 이천이십일 년 차관급인 주 영국 대사에 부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에 임명되었습니다. 김건 후보는 북핵 대응에 있어서 한미일 협력 및 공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주 미국 대한민국 대사관과 주 중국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서기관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향후 북핵 육자회담 등을 진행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칠 번은 기후 전문가 김소희 후보입니다. 칠십삼 년생으로 재단법인 기후변화센터 사무총장을 맡고 있으며 대통령 직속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변화센터 병설기관인 아시아녹화기구 사무총장을 겸임하고 있으며 사단법인 한국신재생에너지학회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균형 있는 녹색 정책 개발로 향후 기후정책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팔 번은 의학박사인 인요한 후보입니다. 오십구 년생으로 한국과 미국 복수국적으로 현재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세브란스병원 가정의학교실 교수 겸 국제진료센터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혁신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기도 하였으며 서대문갑 종로 출마설이 있었지만 결국 국민의미래 비례대표로 공천되었습니다. 국민의미래 선대위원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구 번은 김민전 후보입니다. 육십오 년생으로 경희대학교 교수를 맡고 있습니다. 또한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 정치지역위원회 위원장이며 이천이십이 년부터 티비조선 강적들 패널로 고정 출연하고 있습니다. 제십구 대 안철수 대선 캠프 공동선대위원장, 제이십 대 윤석열 대선 캠프 공동선대위원장, 제이십 대 대통령직인수위원회 국민통합위원회 정치분과위원을 역임하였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 번은 노동운동가 김위상 후보입니다. 오십구 년생 대구 청송 출신으로 한국노총 대구지역본부 의장, 한국노총 시도지역본부 의장단 협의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상생의 노사관계 구축을 위해 힘써온 노동 분야 전문가입니다. 전국택시노동조합연맹 부위원장이며 전국택시산업노동조합 대구지역본부 의장으로 대구에 기반을 둔 후보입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일 번은 의사 출신 한지아 후보입니다. 칠십팔 년생으로 의정부 을지대학교병원 재활의학과 교수입니다. 일산병원 전임의 보건복지부 국립재활원 장애인건강증진센터장, 세계보건기구 비감염성질환국 장애와 재활 담당관을 지냈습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으로 합류하였습니다. 한화갑 전 민주당 대표의 조카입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이 번은 군사전문기자 유용원 후보입니다. 육십사 년생으로 조선일보 정치부 군사전문기자와 논설위원을 역임하였습니다. 현재 유용원의 군사세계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육군사관학교의 사조직 하나회 명단을 취재를 통해 공개하였습니다. 최장수 군사전문기자이며 군 조직에서도 인정하는 군사 전문가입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삼 번은 전라도에 기반을 둔 사선의 조배숙 후보입니다. 오십육 년생으로 대한민국 최초 여성검사로 임용되었습니다. 이후 판사를 거쳐 구십오 년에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제십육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새천년민주당의 비례대표로 초선에 성공하였고 제십칠 대 열린우리당 소속으로 전북 익산을에 도전, 재선과 십팔 대 삼 선, 이십 대 사 선까지 성공하였습니다. 이십일 대 선거에서 민생당 소속으로 오 선에 실패, 이천이십이 년 국민의힘 소속으로 전라북도지사에 도전하였지만 낙선하였습니다. 최초 발표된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후보에서는 공천배제되었지만 호남당직자 홀대론이 빚어지자 비례대표 순번이 재조정되었습니다. 본래 강세원 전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실 행정관이었지만 조배숙 후보로 변경되었습니다. 당선 안정권이라는 평가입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사 번은 언론인 출신 김장겸 후보입니다. 육십일 년생으로 엠비씨 문화방송 공채 기자 출신으로 보도국에서 활동하였습니다. 보도본부장을 거쳐 이천십칠 년 에이비씨 문화방송 대표이사 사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이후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위반으로 유죄가 확정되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설 특사 명단으로 사면되었습니다. 당선 안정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오 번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김예지 후보입니다. 팔십 년생으로 시각장애인 피아니스트 출신입니다. 선천성 망막색소변성증으로 일 급 시각장애 판정을 받았지만 일반 전형으로 숙명여자대학교 피아노과에 입학, 미국 위스콘신대학교 메디슨 캠퍼스에서 피아노 연주 교수법 전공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선교 전 미래한국당 대표에 의해 영입인재 일 호로 입당하였습니다. 헌정사상 최초로 시각장애인 대변인이 되었으며 보수정당 의원이지만 다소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평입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였으며 지역구 활동이 어려운 시각장애인 특성을 배려하여 비례대표로 공천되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육 번은 교수 출신의 안상훈 후보입니다. 육십구 년생으로 스웨덴 스톡홀름 대학교 국제대학원에서 국제학 석사, 웁살라 대학교 대학원에서 사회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이후 서울대학교 사회과학대학 사회복지학과 교수로 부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의 초대 사회수석 비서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위해 수석비서관에서 퇴임하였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칠 번은 대구 출신의 이달희 후보입니다. 육십이 년생으로 한나라당 당직자로 임용되면서 경상북도당 부장, 대구광역시당 부처장, 사무처장 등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여의도연구원 아카데미 소장과 대학 교수 등을 지냈으며 제칠 대 경상북도 경제부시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최초 비례대표 순번은 이십삼 번이었으나 십칠 번을 받았던 이시우 전 국무총리실 서기관이 공천 취소되면서 십칠 번으로 앞당겨 재배정받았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팔 번은 박준태 후보입니다. 팔십 년생으로 주식회사 크라운랩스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제십육 대 국회에서 입법보조원으로 시작하여 십 년 가까운 시간을 보좌관으로 보건복지위 소속 국회의원실에서 보냈습니다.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과 국무총리실 시민사회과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이후 크라운랩스라는 정책 컨설팅 회사를 창업하였습니다. 보건의료 관련 규제와 정책의 키워드를 둔 만큼 보건의료 정책 형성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십구 번은 법조인 출신 이소희 후보입니다. 팔십육 년생으로 변호사 시험 합격 후 예금보험공사 선임조사역으로 근무하였고 세종시 여민합동법률사무소 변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청년보좌역, 여성특별보좌역으로 활동하였으며 제팔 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세종특별자치시의회 비례대표로 당선되었습니다. 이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 김기현 지도부 법률자문위원, 인요한 혁신위원에 발탁되었습니다. 시의원직에서 사퇴 후 비례대표로 출마하였습니다. 청년과 법조인, 금융권 출신, 장애인, 여성 등 다층적 대표성을 지니고 있는 후보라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 번은 국방, 안보 분야 전문가 남상욱 후보입니다. 오십구 년생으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과 북한연구학회 부회장, 남북경제연구소 소장 등을 역임하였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외교통일안보분과위원회 자문위원을 지냈습니다. 북한 전문가로 단호하고 현실적인 대북정책 형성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일 번은 법조인 출신 강세원 후보입니다. 팔십칠 년생으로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실 행정관을 역임하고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강세원 후보는 첫 발표된 비례대표에서는 당선권인 십삼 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강세원 후보의 아버지는 엠비정부 청와대 법무비서관과 법률대리인이었던 강훈 변호사로 소위 아빠 찬스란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후 재조정된 비례대표 명단으로 이십일 번을 받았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국민의미래 전신인 미래한국당이 십구 번까지 의석수를 획득했던 것을 고려하면 당선권에서 다소 밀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이 번은 교사 출신 김화진 후보입니다. 오십팔 년생으로 정계 입문 전 교사로 재직하였지만 전교조 활동으로 해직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지방선거에서 무소속 후보로 광주직할시 서구의회 의원 선거에 출마하여 당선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전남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선거구에 무소속으로 출마하였지만 낙선하였습니다. 이후 미래통합당에 입당하여 국민의힘 국민통합특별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삼 번은 당직자 출신 임보라 후보입니다. 팔십일 년생으로 국회 정책연구위원과 국민의힘 당무감사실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여성 및 관련 단체 교류 지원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사 번은 서보성 후보입니다. 육십구 년생으로 국회 정책연구위원, 국민의힘 국방수석 전문위원을 역임하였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대구시당 사무처장을 역임하였으며 현장 최전선에서 활동할 전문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오 번은 인재영입 정혜림 후보입니다. 구십이 년생으로 기후에너지 전문가입니다. 국책연구기관과 대기업 연구소에서 에너지 환경경영 분야 연구원으로 근무하였고 기후위기 문제를 기술과 경영, 산업혁신으로 풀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경제연구원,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에스케이 경영경제연구소 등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습니다. 애초에 발표한 비례대표 명단에서는 이십일 번을 배정받았지만 번호가 다소 밀리면서 당선권에서 멀어졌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육 번은 이승연 후보입니다. 오십팔 년생으로 주식회사 임팩코리아 대표이사입니다. 또한 대한불교조계종 총본산 조계사신도회 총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한국영상제작협동조합 이사장을 맡고 있어 경제적 약자인 소상공인을 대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칠 번은 보좌관 출신 김민정 후보입니다. 칠십구 년생으로 보수정당 최초 여성 보좌진협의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특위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팔 번은 김광원 후보입니다. 오십팔 년생으로 사단법인 한국지체장애인협회 중앙회장과 국무총리실 장애인정책조정위원회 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이십구 번은 문화예술 분야 김미연 후보입니다. 육십구 년생으로 영화진흥위원회 연구본부장과 대통령 소속 국가지식재산위원회 민간위원을 역임하였습니다. 연세대학교 공공문제연구소 전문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미래 비례대표 삼십 번은 당직자 출신의 김영인 후보입니다. 육십팔 년생으로 한나라당, 새누리당, 국민의힘 공보실장을 역임하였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정책위원회 수석전문위원을 역임하였습니다. 국민의힘 비례대표 삼십일 번은 최현우 후보입니다. 팔십 년생으로 휴먼에이드 포스트 대표를 역임하고 비영리단체 휴먼에이드 공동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권익 향상을 위한 시민운동가로 발달장애인의 미디어 활동을 지원하면서 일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비례대표 삼십이 번은 공무원 출신의 백종욱 후보입니다. 육십삼 년생으로 국가정보원 국가사이버안전센터장과 국가정보원 제삼 차장을 역임하였습니다. 국민의힘 비례대표 삼십삼 번은 청년 정치인 이윤정 후보입니다. 팔십칠 년생으로 여의도연구원 객원연구원과 경기도 광명시의회 의원을 역임하였습니다. 국민의힘 비례대표 삼십사 번은 이덕재 후보입니다. 칠십구 년생으로 인천상인연합회 회장과 전국상인연합회 청년위원장을 역임하였습니다. 국민의힘 비례대표 삼십오 번은 김소양 후보입니다. 칠십팔 년생으로 이천십팔 년 제칠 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일 번 순번으로 서울특별시의회 광역의원 비례대표에 당선되어 서울특별시의원으로 활발하게 의정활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행정자치부 장관 정책보좌관을 역임하였습니다. 현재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실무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